할렐루야. 네, 오늘도 또 이 토요비전 기도회에 이렇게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우리 삶 가운데 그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위기에 봉착할 때가 있죠. 아마 우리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시는 동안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개인적인 건강의 위기, 특별히 경제적인 또 위기들, 이런 것들이 우리를 옥죄어오고 또 우리로 숨 쉴 수 없게 만들고 또 우리로 그 모든 문제들 앞에 좌절하고 절망하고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저는 이제 어릴 때 어, 저희, 저희 아버님이 그 사우디에도 가서 뭐 일도 하시고, 네, 그리고 한 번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쯤 됐는데요. 그때 사기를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거의 뭐 빌리거나 뭐 이렇게 해서 그 큰 금액을 어 이제 사업을 좀 해보시려고 하셨다가 어 사기를 당하셔가지고 갑자기 집이 그 정말 그 조그마한 방 한 칸에 다섯 식구가, 저는 중삼, 중일 여동생, 그 밑에 한 삼 학년 남동생, 뭐 이렇게 초등학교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식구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저, 저희 아버님은 이제 뭐 또 직장을 알아보시느라 그냥 뭐 수입이 없이 지내시고, 저희 어머니가 그 아침에 나가가지고 밤늦게까지 식당 일을 하셔가지고 만 원을 받으셨어요. 만 원을. 그래가지고 을지로로 나가셔가지고 이제 만 원을 받아오시면 그걸로 이제 생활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학교 다니고 그때 그 연탄불 안 피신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야 이렇게 사느니 그냥 뭐 다 뭐 끝내자 그러지 않으신 게 얼마나 감사한가, 그 생각이 지금 계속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참 이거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야 라고 생각하고 낙담하고 이제 곧 죽는다 생각하고 먼저 죽음을 자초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죠. 그래서 아이엠에프 때 어, 우리 나라의 그 자살률이 막 치솟던 때 아닙니까? 그때 자살률이 평균 하루 평균 이십오 점 사 명이. 아, 그래서 그때 뉴스만 틀면은 막 그 아빠들이 갑자기 그 어려워진 경제를 감당하지 못하고, 네, 뭐 투신 자살하고 하는 일가족 자살 이야기 뭐 등등 막 많이 나왔던 거를 아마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현재는요, 하루 평균이 삼십육 명입니다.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 그렇게 어렵다고 했는데요. 저도 그때 어, 저희 아버님도 또 부도가 또 나셨죠. 그때도 뭐 어려웠다 또 회복됐다 또 부도 나시고 뭐 이러셨는데, 그래서 다니던 학교 이제 신학교를 어, 하나님이 뭐 그렇게 부르신 것 같지도 않고 부르시면 또 부르시겠지. 그러고 직장 생활, 뭐 그때 직장은 아니고 사실은 알바를 막 많이 했습니다. 알바. 거리 자판대에서 뭐 사다가 팔아보기도 하고 또 뭐 도토리묵 파시는 분 운전도 해주고 오뎅 같은 것도 팔다가 아, 이렇게 하는 그냥 취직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취직도 또 해서 직장 생활도 좀 하고 뭐 이렇게 그랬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런 근데 그 아이엠에프도 이게 지나갈까? 이게 안 지나가고 이렇게 되면은 야, 난 정말 이렇게 사, 이렇게 살아야 되나? 우리 집은 이렇게 또 그냥 팍싹 주저앉아 있다가 <laughs> 끝나는 건가? 뭐 또 그때도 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랬는데 또 이게, 어, 그 어두움이 어느 날, 아, 거쳐지는 거를 또 경험을 했죠. 어, 오늘날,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지금 삶의 어떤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또 지금은 한번 어려우면 이걸 회복한다는 게 더 어려워지는 시대 같아요. 그때는 뭐 금이라도 팔고 뭐라도 어떻게 하면은 뭐가 좀, 어, 다 어려울 때니까 좀 뭐가 되는데, 이 지금은 한번 주저앉으면 이 빈부격차가 너무 심하고 물가를 감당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더 어려운 시대가 돼서, 어, 많은 분들이 삶을 스스로 포기하지 않나. 그래서 우리나라가 경제성장이 더 가속화되면서, 어, 부동의 일 위, 바로 이 자살 부동의 일 위, 오이시디 국가 부동의 일 위로 계속 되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힘드신 분, 정말 애 많이 쓰신 분들이에요. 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번 인사해야 되겠죠? 네, 끝까지 살아봅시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끝까지. 네, 끝까지 살아봅시다. 네, 힘내시고요. 네, 우리 하나님께서 꼭 도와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생명을 얻게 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줘서 살게 하고 끝까지 살게 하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실 때까지. 하나님이 이제 수고했다, 이제 그만 수고하고 이제 평안한 삶을 나와 함께 살자라고 하나님이 결정하실 때까지 끝까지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또 신앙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역시 이 사마리아, 어, 북이스라엘이 절대절명의 위기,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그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양식이 떨어져서 안에서 그냥 다 굶어 죽일 생각으로 그렇게 아주 끝까지 공성전을 펼치고 있는데, 어, 그 안에서 그 경제적인 상황은 극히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십오 절 같은 데 보면은 어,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 그래서 은 일 세겔이 성인 노동, 어, 의 사 일치 봉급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일 데나리온을 보통 이제 하루 품삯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 데나리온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 머리, 나귀 머리 하나, 그 당시 이제 그 거들떠도 보지 않는 음식 중에 하나인 나귀 머리, 머리를 은 팔십이다. 그러면은 이게 사팔에 삼십이, 네, 삼백이십 일치, 거의 일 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가격에 이 나귀 머리 하나가 판매, 이렇게 매매되던 그런 시대라는 거죠. 그래서 뭐 학자들마다 뭐 그래도 조금 이거보다는 좀 저렴하지 않았겠느냐. 너무 이천오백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하루 한 팔만 원 잡고 그 시간당 여덟 시간 잡았어요. 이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데, 아, 이건 좀 너무 많다. 그래서, 어, 아마 그때는, 왜냐하면 이 수량이나 이 가치 저기는 이게 너무 고대잖아요. 거의 뭐 이천 년에서 거의 삼, 지금 삼천 년 정, 정도 이야기를 하, 하니까 그때 이, 그 수량이나 이런 거가 정확하게 어떻게, 에, 측정됐을지, 예, 우리가 정확하게 모르고 이제 예수님 당시 그리고 그 전 이렇게 해서 이제 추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한 천만 원 정도쯤 되지 않았겠느냐. 이천오백은 좀 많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둘기똥 사분의 일은 일갑, 일갑에 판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갑, 일갑은 그, 네, 그, 이 사분의, 팔분의, 팔분의 일 세아, 세아라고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팔분의 일인데요. 육분의 일 세아네 이 리터 정도가 됩니다. 이 리터, 이 리터 정도가 되는데, 아니, 비둘기똥은 또 뭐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요세푸스라는 역사학자는 이 비둘기똥은 그 소금에, 소금으로 쓰이던 거다. 그래서 비둘기똥이라는 거는 비둘기를 그때는 그 단백질 보충용으로 비둘기를 많이 키웠거든요. 그러니까 우-, 오늘날은 닭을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닭이 아니라 비둘기를 닭처럼 먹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닭고기 혹시 보-, 보신 적 있어요? 닭고기? 닭고기는 없죠. 그 제사 제도에도 보면은 뭐 양, 소, 염소 나오고 뭐 나와요? 비둘기 나오죠. 그래서 이 비둘기를 이 비둘기가 산비둘기가 있고 집비둘기가 있는데 집비둘기라고 표현되는 거는 이게 닭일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닭이 없어요. 이 닭 지금도 그 중동에 가면 닭고기 많이 먹거든요. 어떻게 닭고기가 없을 수 있냐. 그래가지고 닭고기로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제 콜롬바리움이라고 그래서요. 거기 이제 비둘기 집들이 많습니다. 집을 많이 만들어 놓고 비둘기를 길러요. 그래서 비둘기를 어, 닭고기처럼 먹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그 똥 있죠? 밑에 이제 그거를 걷어서 퇴비나 기타 여러 가지 또 연료로도 쓰고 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요세푸스는 이거를 아마 소금처럼, 왜냐면 소금을 사람이 먹어야 사니까 그렇게 이제 하지 않았겠느냐. 또 어떤 분들은 이 말들이 이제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쥐엄 열매였을 거다, 뭐 기타 등등 다양한 어, 식재료로 이렇게 이해를 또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네, 이것이 은 다섯 세겔, 그러니까 어, 이렇게 그 참 쓸모 없어 보이는 네, 그런 어, 것에도 굉장히 많은 돈을 네, 주고 네, 그렇게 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더 큰 문제는 어, 지금 한 여인이 두 여인하고 같이 네, 오늘은 내 아들을 잡아먹고 내일은 너 아들을 잡아먹자, 내 자식을 잡아먹자, 그렇게 지금 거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여인이 어, 실제로 자기 아들을 내놓고 잡아먹었어요. 그랬는데 그 다음날 잡아먹자고 한 아들, 그 여인이 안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왕한테 이 저기 공정하게 판, 평가를 판단을 해달라. 지금 그런 지경에 있는 겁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도요, 실제로 어, 역사 기록에 보면은 그 고문서에 보면요, 그 아주 극심한 기근이 있었던 때가 있습니다. 그 천팔백칠십칠 년에 있었는데요. 이 기근이 어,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어, 이 아시아를 네, 그 강타를 해가지고 그때 중국의 기근으로 사망자가 구백만 명으로 네, 그렇게 기록에 나와 있고, 우리나라도 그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근에 이제 죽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김조이라고 하는 분은 어, 두 딸을 그 이십 냥에 팔았습니다. 이십 냥이면은 그 이십 킬로그램 그 포대 열여덟 포대가 됩니다. 이십 킬로그램짜리 열여덟 포대. 예, 두 딸을 팔았어요.
그 다음에 허근이라는 어, 사람은 아홉 살 딸을 오십 냥에 네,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도 어, 우리가 그 뭐 그, 그 효심 심청인가요? <laughs> 뭐 이게 뭐 팔리잖아요. 그 팔리는 것처럼 그 극심한 가난에 자식들을 그 막 팔았습니다. 지금도 뭐 캄보디아 같은 데는 그, 어, 백 불, 십만 원 좀 넘는 돈에 그 딸을 팔죠. 네, 그래서 우리 그 방문했던 목사님들이 아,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 그래가지고 막 가서 막 교회 막 짓고 그런 애들 백 불 내가 줄 테니까 다 우리한테 보내라. 그래가지고 아이들을 모아놓고 교육시키고 먹이고 하는 사역들을 지금도 이제 계속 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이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 저희 아버지는 그 부대찌개를 안 드시거든요. 안 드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청년부를 하고 나면은 그때 부대찌개가 한참 유행이었어요. 부대찌개. 그러니까 명동에 가면은 부대찌개 거리가 최근에 없어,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가서 이제 청년들 막 부대찌개 먹고 집에 어머니한테 부대찌개 해달라고 그래서 막 부대찌개 먹고 그래서 진짜 안 드시나? 그러고 이제 아 드셔보세요 막 그러면은 지-, 절대 안 드세요. 그 절대 안 드시는 이유 아시죠? 아마 우리 어른들은 아실 텐데 옛날에 진짜 부대찌개를 먹은 거예요. 부대에서 나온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나온 먹다 남은 음식을 가지고 그걸 찌개를 끓여서 먹은 게 부대찌개잖아요. 그, 그래서 그걸 드셨던, 드셨던 기억이 있으신 겁니다. 그래가지고 쓰레기에서 그 먹던 그 처참했던 그 어린 시절을 생각할 때 못 드시는 거예요. 그 부대찌개를 진짜 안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맛있는 거를 왜 진짜 안 드시는가. 그 어릴 때는 그래서 막 놀리느라고 아버지를 이렇게 막 부대찌개를 막 아이 드세요 막 그러고 그랬는데 진짜 한 입도 안 드시는 그러니까 어리, 어려웠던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런 일이 있을까? 여러분 정말 자식을 잡아먹는 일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어, 뭐 계속 이제 그, 그 선교, 지금은 우리 곤지암의 그 주피선교회라고 그 북한 선교를 하시는 그 옌지에 있는 분들이 지금 내려와서 이제 여기에도 터전을 잡고 지금 이제 옌지로 가서 또 사역들을 하시는데, 제가 이제 그 옌지에 연길에 가서 거기서 이제 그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 누구냐면 성경을 배우는 분들이 그 북한에서 탈출하신 분들, 나오신 분들 또는 이제 일하러 나오신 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믿은 분들 중에 하나님께 헌신한 분들, 그래서 자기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면 돌아가서 거기서 지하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할 그분들, 그분들을 이제 성경 공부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제가 이제 가리키기 전에 꼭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경을 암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유 뭐 성경이 이렇게 있는데 왜 성경을 그 암송을 하시나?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때는 참 철, 철이 없을 때죠. 그냥 우리나라만 생각하니까. 근데 거기는 이제 성경을 들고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 발각되면 그냥 바로 정치수용소에 갇히니까 이걸 외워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라도 더 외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이제 그때 에스겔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에스겔서에도 이 아이를 잡아먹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쭉 가리키는데 이제 그 배우는 분들도 서로 잘 모르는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다 어, 같은 북한 출신이긴 해도 그 출신들이 다 다른 거죠. 근데 한 분이 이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서로 이제 물어보지 않아요. 저도 그분이 어디 사냐, 뭐 상황이 어떠냐, 북한 상황이 절대 안 물어봐요. 왜냐하면 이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도 있고 또 그 이분들도 이 자존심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 자기 이야기를 잘 오픈을 안 합니다. 그래서 저도 가면 항상 그냥 기본적인 인사하고 성경 가리키고 그리고 이제 오는데 한 분이 이제 은혜를 받으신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자기 이야기를 자기가 하거든요. 어, 그리고 은혜를 받으셔가지고 자기가 먹으려고 했던, 먹으려고 이제 그 꼬깃꼬깃 싸온 그 해삼이 있어요. 해삼. 해삼을 이제 이 허리춤에다가 말린 거를 쭉 돌려갖고 싸왔는데 그거를 꺼내가지고 그 저기 식사에 이제 저희 샐러드랑 뭐 이렇게 야채 같은, 중국은 뭐 물가가 싸잖아요. 해가지고 이제 밥 먹는데 그걸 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이 바다 음식이 어떻게 여기 있지? 그래서 이게 자기가 거기서 갖고 온 거라고 그러면서 이제 주시고, 그러면서 자기 마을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가 어제 배웠던 그 사람을 이렇게 잡아먹는 일이 우리나라에 지금 자기 동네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극심한 그 기근 때문에 사람을 잡아먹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셨죠? 근데 거기에 있는 북한 분들도 못 들어요. 왜 못 듣냐면 여기는 완전 폐쇄사회입니다. 그래서 옆 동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 바로 옆 동네가 몰라요. 완전히 그 통제, 폐쇄 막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이건 진짜 들은 거니까요, 제가. 그래서 제가 그분 입으로, 그분이 지금 그 지하교회 그 목사로 파송돼서 거기서 이제 섬기는데 어, 연락이 잘 안 된다는 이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마 어, 발각돼서 뭐 잡혀 있거나 뭐 돌아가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선교사님 판단하고 있는데 어, 이분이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지금 우리 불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실제로 아주 극심한, 그 북한은 진짜 먹을 게 없어요.
풀도 없어요. 뭐 풀, 뭐라도 끓여 먹어야 되잖아요. 뭐라도 뜯어 먹든지, 뭐라도 뭐, 뭐 먹을 게 있으면 그냥 막 하여튼 막 캐 먹든지 잡아 먹든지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아예 남아있질 않은 지금 나라입니다. 우리가 어, 정말 이 북한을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네, 이 정말 이, 어, 나라가 어, 어, 회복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꼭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지금 그 일을 듣고 어, 왕이 어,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어, 그 지금의 이 상황에 대한 책임을 어디로 돌리죠? 어디로 돌리는가 하면은 우리 삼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네, 그래서 이제 그 같은 사마리아 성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자객과 또 그 뒤에 같이 왕이 그 엘리야를, 엘리사를 죽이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상황은 누구 책임인가? 어, 고대부터 옛날부터요. 그 안티세미티즘, 그래서 반유대주의가 굉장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있는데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 대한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옛날 고대로부터의 그 핍박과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어, 기독교가 이제 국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기 전에도 무슨 어려운 문제만 생기면 전부 기독교인 탓입니다. 전부 예수쟁이 탓이고 우리 집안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집안이 될 일도 안 된다. 그냥 뭐 아마 어른들한테 이런 어, 처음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엘리사에게 그 책임을 묻는데요. 그런데 이게 또 하나의 해결책이 됩니다. 아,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뭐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안 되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죠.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원망만 하고 하나님께 나오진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더 멀리 떠납니다. 그런데 지금 왕이 이 정말 엄청난 자식을 잡아먹는 일까지 일어나다니 이런 폐륜이 정말 이런 일어날 수 없는 극심한 타락이 경제공황과 함께 이 일어나는 나라의 절대적인 위기 앞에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선지자 앞으로 가요.
죽이려고. 하나님하고 담판을 내려고 하나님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봅시다. 그리고 담판을 지러 간다는 겁니다. 그게 해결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을 원망하러 나오든 하나님과 싸우러 나오든 하나님이 세운 선지자를 정말 그 비난하고 또 어 뭐 죽이러 나오든 어떻게 해야 산다고요? 하나님께 나와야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아요. 나중에 멸망은 하나님께 나오질 않아요. 하나님께 뭘 좀 구하면 좋을 텐데 원망을 하든 뭐 하나님께 따지든 해서든 어쨌든 하나님께 나오면 되는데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멸망하죠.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 불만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갖고 나오셔야 됩니다. 나오면 사는 거예요. 무조건 하나님 앞에 나오면 산다. 그래서 어, 마음 안에 있는 그 모든 응어리들. 그래서 그 신앙생활을 포기하신 분들하고 가끔 상담을 해보면은 어, 이제 교회를 안 나오죠. 하나님이 그때 안 도와주셔서 난 안 나간다는 거예요. 그때 너무 서운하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가 이제 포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안 나와요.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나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왜 그러셨습니까? 문제가 뭡니까? 뭐가 잘, 어, 왜 그러시는 겁니까? 하나님께 따지고 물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나오자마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까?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다 물러가게 하고 다시 정상적인 그런 나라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다 다양한 마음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당면한 많은 문제들이 있을 텐데 이 문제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또 해결받고 또 정말 신앙이 회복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